거의 다 푼 거예요. 여길 안 풀고 이제 여길 풀 차례거든요. 여길 풀고 이제 핸드폰에서 이제 아이캔두 수학에서 이제 뭐 진도학습 나가는 거죠. 자, 이것도 많이 틀리는 분들이 있어요. 2, 1은 2, 2, 2, 4잖아요. 2, 2, 4. 8 곱하기 5는 40. 9 곱하기 7 아닌데? 9 곱하기 몇은 몰라. 8, 8, 8 곱하기 7이, 아, 맞네. 이게 9, 7, 2니까 9, 7, 2니까 9단을 외워보면 8 나오네. 3, 4, 12, 6, 3, 1, 7, 7, 8에 56. 그 다음 뭐지? 아, 이게 왜 있냐고요? 이거 내가 동그라미 친 이유는 5단 외워보라는 거예요. 5단. 알았죠? 자, 5 곱하기 5, 5를 왜 나오면 7이 나오겠네요. 7, 다음 4, 그러니까 4, 9, 36. 이거 7, 3, 21, 3, 6, 18, 2, 7에 14, 5, 20, 4, 4, 얘를 곱하면 여기가 이제 곱셈이 있다고 들어가면 돼요. 9, 그다음 여기 9가 있죠. 9랑 7이랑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63이 되는 거죠. 아, 이게 거의 나눗셈이 아니라 곱셈이에요, 그냥. <laughs> 자, 여기도 이제 곱하면 되죠. 얘도 곱하면 이제 8 아니고요. 8, 그 다음 자, 8, 8에 64, 6, 6, 6, 7에 42, 5, 9, 5, 45, 6, 6, 4, 24, 6, 5, 6에 30, 2, 9, 18, 7, 7에 49, 8, 7에, 아, 8, 9, 72구나. 8, 9, 72, 4, 8에 30, 32, 3, 3, 9. 여기 곱하면 되죠. 자, 9단 범위에서 나눗셈을 해야 되는데, 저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거의 한 몇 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수학에 아이캔두라는 거 알아요? 내 핸드폰 처리가 아예 던져버리면 어떡해. 아이캔두가 있거든요. 그래서 킬게요. 오고. 진도학습 3학년 1학기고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이걸 할 건데요. 이게 제가 이제 3학년이잖아요. 그냥 이걸 풀어야 해요. 실력 팍팍. 자, 이것도 쉽죠? 자, 얘랑 4랑 얘랑 6이랑 하면 이제 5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랑 5랑 하면 안 되고 1, 여기가 1. 틀리면 이제 망하는 거죠. 1, 5, 맞나? 맞고요. 계산의 결과를 비교하여 네모 안에 뭘 안 맞게 써놓으세요? 아니, 네모가 아니라 동그라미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는 4, 4잖아요. 똑같으면 여길 더해요. 분자끼리. 분자끼리 한 번 더해요. 자, 어떻게 하냐. 오. 자, 얘네들 한번 더 해보면 얘네들도 더해야 되나요? 이거 그냥 식은 죽 먹기예요. 잘 봐요. 얘랑 얘랑 100의 자릿수랑 10의 자릿수랑 4 이렇게 계산해요. 여긴 9, 여기는 9, 그럼 여기는 9, 여긴 7이니까 여기가 더 크죠. 자, 그다음 삼각형에 있는 수의 합을 구하세요. 삼각형은 얘네들이요. 그러면 2랑 5랑 그러면 먼저 7이 나오고요. 그 다음 여긴 7, 7, 7, 9, 7. 자, 맞고요. 이제 거의 풀었거든요. 어느 놀이공원에 어른이 213명, 어린이가 145명 놀고 있습니다. 놀이공원에 있는 사람은 모두 몇 명일까? 이거는 3, 5, 8이고요. 먼저 8이고 4, 5, 자, 3, 5, 8. 358명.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이거 제가 많이 틀렸어요. 자, 4장의 수 카드 중 3장을 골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세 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가장 만들 수 있는 큰 숫자랑 가장 작은 거. 이러면 먼저 654가 큰 숫자.
아닌데? 246이 아니구나. 245가 제일 작은 숫자고 큰 숫자는 654. 이걸 더하면 뭐가 나올까? 9, 9, 8, 899, 899. 자, 맞습니다. 여기 다 맞았거든요. 이건 쉬웠어요. 그렇지만 이게 어려워요. 평년도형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그래 너. 자, 이거 많이 틀렸어요. 핵심 개념 확인 문제. 6분의 2. 6분의 2는 이렇게고, 4분의 6이 몇이지? 4, 2. 이러면 이제 6분의 2는 2개, 6분의 4는 6분의, 힌트 좀 보자. 6분의 1이 몇 개인지 비교합니다. 4개임. 4개. 어? 이거 뭐지? 4분의 6은 0, 3, 4개 아니야? 틀리면 뭐 어때? 6분의 2는 작습니다. 오, 맞았어! 자, 그 다음 2번 문제. 이거 내가 엄청 많이 틀렸는데. 8분의 7. 하나, 둘, 셋, 넷. 4개를 쪼갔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4개를 쪼갔으면 8분의 7이지. 자, 이러면 얘가 더 크죠? 그림만 보고 알 수 있죠? 여러분들? 예! 이게 분수와 소수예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동그라미 안에 이상한 거래. 뭘 해보세요. 자, 우리 아빠가 알려준 거. 분자 위에 있는 거, 분모 아래에 있는 거. 그렇지. 3. 위에 있는 것만 하면 돼요. 그러면 얘가 자, 이거 힌트 좀 봅시다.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가 클수록 더 큽니다. 이건 정답을 알려준 거지. 야, 예! 이건 정답을 알려준 거였어. 내가 많이 틀렸던 거. 11분의 6, 11분의 3. 힌트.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가 클수록 더 큽니다. 힌트를 봐도 모르겠는데? 뭐야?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가 클수록 더 큽니다? 이해가 안 가는데, 나? 전혀? 핵심 개념. 왜 이렇게 커? 안 봐. 얘랑 얘 아니야? 맞았네? 아, 분모.
12분의 9보다 더 큰 거를 찾으라. 이 12분의 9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해가 안 간대? 몇이야 이거? 10분의 12 아니야? 10분의 12 아니야? 맞았네. 자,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요. 저 대박이죠? 자, 소수 2. 핵심 개념부터 봐야죠.
소수 두 번째 내용이에요. 자연수와 소수로 이루어진 소수 알아내기.
이게
자연수와 소수로 이루어진. 자, 그러면
아, 저 이해했어요. 뭐냐면, 오, 머리 아파. 자, 얘가 색칠한 부분은 0.1이, 오, 머리 아픈데? 하나, 둘, 셋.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자, 1, 2, 3, 4, 5, 6, 7, 자, 1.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이 하나가잖아. 그러면 하나가 되면 이게 10개, 11, 12, 13, 14, 7, 10, 10, 10, 17, 오케이. 자, 그 다음 색칠한 부분은 소수로 따지면 1분의 1.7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수직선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소수를 써 넣으세요. 자, 이거는 누가 봐도 2.4죠. 그럼 여기는 뭐니? 이거 2.4 아니야? 2.4, 2.4야 왜? 자, 소수를 나타내 보세요. 4.8, 4. 아, 42.8 아니고 4.8, 7.3. 오, 뭐야, 이거 틀렸는데요? 2.8은 0.1이 28개입니다. 4.1은 0.12, 아, 0, 0, 0, 0.12, 0.1은 65개면 6.5개, 1이면 32개면, 예, 맞았다. 자, 그 다음 나비의 길이를 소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어? 밀리미리도 있어? 힌트를 헷갈린다. 53mm. 네? 힌트 뭐라고 했죠? 1cm가 몇 번 들어갔지? 그럼 5.3 아니야?
이 맞았네? 이러면 진짜 뭐예요? 다 맞았어요. 자, 그 다음.
공부하면서.
야야야. 자, 소수의 크기 비교. 소수의 크기 비교는 여기 있잖아요. 2.5는 0.1이 25개고 2.9는 0.1이 29개로 2.5, 2.5, 누가 봐도 너무 쉽죠? 내가 다 틀렸나 이거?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얘고, 얘는 누가 봐도 얘죠. 야, 이거 너무 쉽다. 자, 가장 큰 소수. 얘 아니야? 와, 다 맞았네. 대박이죠? 자, 다음. 뭐를 하지? 다 했는데? 여기 있네. 똑같이 나누기. 똑같이 나누기. 똑같이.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은 니은, 디귿입니다. 네? 기역 리을이라고? 왜? 뭐야, 왜? 왜? 왜 기역 리을인데? 얘 아니야? 봐봐. 1, 2, 3, 1, 2, 3 맞잖아! 뭐야? 아니, 뭐야? 똑같이 셋으로 나눠진 도형을 찾아 쓰세요. 다. 오, 맞았네. 하나 틀렸어. 하나 틀렸어, 하나. 똑같이 둘, 셋, 넷으로 나누었습니다. 넷으로 나누었어. 자, 하나 틀리면 뭐 어때? 크기가 같은 조각이 몇 개가 있는지. 몇 조각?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여섯 조각. 아, 여러분들. 자, 이렇게 내가 이렇게 피자가 있었다고 쳐요. 근데 여기서 내가 반을 먹었어요. 그럼 이건 몇 분의 몇일까요? 6분의 3 아니면 2분의 1. 같은 겁니다. 자, 이거 1, 2, 3, 4, 5, 6, 7, 8, 8조각. 삐삐삐. 아, 하나 틀렸어, 하나. 와, 하나 틀렸네, 왜? 자, 분수 1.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어? 뭐지? 똑같이 6개로 나눈 것 중에. 어? 모르겠는데? 전체와 부분의 조각수를 각각 살펴봅니다. 이해가 안 가. 이건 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와 시간도 알아야죠. 1 밀리밀리, 아니 밀리밀리. 자, 3cm잖아요. 3cm를, 아, 모르겠다. 3cm보다 8mm 더 긴 것을, 어? 뭐지? 안해. 1km. 1km는 1000m입니다. 배웠어, 나. 배웠어. 배웠어? 4km. 에? 600km? 600km. 이건 이거고요. 5km니까 5kg 말고 3cm, 3cm, 200cm. 그럼 여기는 뭐지 이거? 3cm, 3cm, 200, 300, 300, 400, 500, 600, 700. 아, 뭐야, 이게 5%밖에 없네 이게. 그럼 끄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저 많이 알려줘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8시 10분에 만나요. 안녕.